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바로 요런 토끼가 있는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일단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안에는 곰돌이가 있네요. <laughs> 곰돌이가 다 뭉쳤어요. 일단 곰돌이 하나를 보여줘서 먹어볼게요. 곰돌이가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곰돌이가 있어요. 일단 먹어볼게요. 포도맛. 이번엔 민트색. 민트색은 뭔가 민트 초코맛? 이럴 것 같은데 바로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게 뭔 맛이야? 치약 맛인데? 어, 삼키니까 맛있네요. 이번엔 노랑색. 노랑색은 뭔지 레몬 맛 같아. 음. <laughs> 한 번에 다 먹어버리기. 음, 맛있긴 하네요. 근데 저 여기가 좀 아파서 천천히 씹을게요. 너무 맛있어. 오렌지 첫 먹방인데 맛있다. 그럼 안녕.